안녕하세요. 애월아낙입니다. 12월 20일 수요일, 네, 눈발이 조금씩 조금씩 날리고 있는 날입니다. 서울에는 눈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지금 제주시 한경면 저지리의 마을을 골목골목 지나고 있는 중입니다. 남편 차를 타고 있어서 화면 보시는 분들 멀미 조심하세요. 화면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수요일에 이제 저희 교회에서 오전에 성경 공부를 해요.
거리
시작한 지 3주쯤 되었는데 저는 지난주는 귤 딴다고 못 오고 지지난주는 또 일이 있어서 못 오고 오늘 남편과 함께 성경 공부하고 원래는 이제 목사님과 식사를 같이 하려고 했는데 거기 함께 오신 연세 많으신 집사님께서 차를 대접하시겠다고 해서 다 같이 근처에 있는 커피숍으로 이동을 했어요. 뭐 다 같이라 그래도 한 11명 정도 되었나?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제가 목사님한테 밥을 안 사주시고 왜 커피 이렇게 했는데 거기 가서 커피 한 잔과 샌드위치를 하나씩 먹었거든요. 저는 사실 하나만 먹은 게 아니라 두 개에서 조금 모자라게 먹었어요. 그런데 되게 맛있고 가격도 착하고요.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점심이 되었어요. 그 식사가. 또 같이 가신 분들이 다들 연세가 있으셔서 어르신들은 많이 못 드시더라고요. 저보고 맨날 많이 먹는데 살 안 찐다고 그러시던데 살이 뽀동뽀동 찌고 있는 중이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제가 엄청 잘 먹는 사람이에요. 거기서. 그래서 어르신들은 샌드위치 한 쪽과 커피 한 잔이면 점심이 다 해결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어쨌든 두 쪽 가까이 먹어서 해결이 다 됐습니다. 그래서 점심은 패스하고 오늘은 한림에 있는 비양도 뷰가 눈앞에 쫙 펼쳐지는 마노앤디또 카페로 이동 중입니다. 이곳에 그 마노앤디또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목사님하고 목사님 사모님 또 그 여동생 이렇게 이제 운영을 하고 있어서 지난주에 저희 교회에 오셔서 특송을 해주셨어요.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이번에 성탄절에도 저희가 약간 작은 음악회를 하는데 와서 한 곡 부탁드리려고 얘기는 미리 해놓았으나 오늘 뭐라 그러죠, 여보?
응?
확인사살? 네, 확인사살 하러 갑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스케줄 시간도 잡아야 되고 하니까 겸사겸사 가는 거죠. 감사의 표시도 있고 또 성탄절에 와서 같이 특송 한 곡 더 해달라. 그리고 이제 이분들이 육지에서 오셔가지고 제주도 교회를 아직 못 정하고 세 분이서만 예배를 드린다고 해요. 그 카페에서 오전에 문을 닫고 세 분이서 이제 목사님이시니까 말씀 준비하고, 근데 그 예배도 너무너무 좋다라고 해요. 하지만 또 이제 저희 교회에 같이 와서 예배하시게 되면 더더욱 좋을 것 같아서 그것도 살짝 권유해 볼까 이러고 이제 흑심을 품고 연필이 되어서 <laughs> 가고 있습니다, 지금.
내가 말하는 건 어디 뭐지? 목재쇼 있거든.
야, 길가에 가로수로 동백꽃이 피어있는 제주. 정말 상상만으로도 아름답습니다. 이곳은 제가 조금 거래하고 있는 농장이 가까이 있어요. 오, 뭐가 내리고 있어요, 지금? 비는 아니고요. 눈발과 소리가 우박 같은 소리가 났어요. 어젯밤에, 그러니까 오늘 새벽이라 그래야 되겠죠? 새벽에 호두가 조금 안 좋았어요. 밤새도록 물을 먹고 밤새도록 쉬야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하룻밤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만 침대에서 뛰어내려서 쉬야를 하고 올라오거든요. 물론 올라올 때는 제가 올려줘요. 그러고 보면 저도 숙면을 취하는 건 아닌지 호두가 뛰어내리는 소리, 쉬야하는 소리, 내 침대 옆으로 타닥타닥타닥 발걸음을 내는 소리를 다 들을 수가 있는데 오늘은 계속 그걸 되풀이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제가 안방문을 열고 컵도 밑에 내려놓고 패드도 바깥쪽으로 좀 빼두었어요. 그랬더니 아이가 새벽 내내 계속 물 먹고 쉬하고를 되풀이하고 잠을 못 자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제 아이가 내려가 있으니까 그나마 조금 그 소리를 들으면서도 자고 일어났는데 아침에 한 8시 반쯤에 다 토해 놓은 거예요. 목욕통 앞에도 토해놓고 침대 밑에도 토해놓고 막 그때 토했나 봐요. 보니까.
그 왜 간식에 고구마, 말린 고구마 있잖아요. 말린 고구마에 이렇게 뭐 오리나 닭 이렇게 말아 갖고 있는 거. 아이 발음이 진짜 이상하다. 완전히 사투리 발음도 이럴 수가 없네. 그걸 먹고 아이가 토해놨는지 고구마 사각 스틱 모양의 그런 덩어리가 나왔더라고요. 근데 세상에 그게 이제 자기는 체한 거죠. 체해서 쏘기 갑갑하니까 계속 물 먹고 오줌 싸고 물 먹고 오줌 싸고 이걸 반복했는데 이런 일이 처음이다 보니까 왜 이러지? 그리고 얘가 이제 심장 관련 약을 먹고 나서는 물을 자주 먹고 쉬야를 자주 하기 때문에 아 그냥 그게 조금 뭐가 문제가 있나 이렇게 생각했지 그걸 체한 줄을 몰랐는 거예요. 그걸 모르고 그냥 계속 그렇게 보고만 있었던 게 너무너무 미안하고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내려가서 면역제하고 소화 효소가 16가지 들어있는 건강식품이 있거든요. 그걸 이제 주사기에 넣어서 먹였더니 아, 아이가 그때부터 편안하게 숨을 쉬면서 한숨을 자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미안해서 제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렇게 그 무릎 담요에 싸서 따뜻하게 난로 앞에서 같이 앉아 있다가 나올 때 이제 이렇게 내려놨더니 한숨 조금 더 자다가 우리가 나오기 조금 전에 이제 눈이 말똥말똥해졌어요. 컨디션이 <laughs> 회복이 된 것 같더라고요. 아, 나를 닮아서 그래도 참 회복은 기가 막히게 하는 우리 호두 게르신 정말 칭찬합니다. 칭찬합니다. 오늘 날씨가 추워요. 바람 소리가 쌩쌩인데 여기는 나뭇잎 보니까 바람이 조용하네요. 아자차. 과속 방지턱 지날 때마다 이 핸드폰 화면이 널뛰기를 합니다. 여보, 여기는 어디지? 명월이야?
응.
아니면 명월 맞아?
명을.
네, 저는 지금 한림읍 명월리를 지나고 있습니다. 가끔씩 자주 안 가는 길로 이렇게 가면 되게 좋아요. 풍경도 새롭고, 물론 이 길은 뭐 처음 가는 길은 아니지만 비슷비슷하지만 또 조금 다른 듯한 느낌, 그리고 아직은 익숙한 길이 아니어서 가는 즐거움이 상당히 있습니다. 어쩌다가 정말 아름다운 풍경을 만나면 아, 내가 제주도에 살고 있구나, 그런 행복감이 밀물듯이 밀려옵니다. 자, 화면에 도로 끝에는 한림읍 마을이 보이고 그 끝에 바다가 보여요. 화면으로는 아마 눈꽃만큼 나올 건데 잠시 후에 제가 바다 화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좌측으로 저기 볼록하게 보이는 거는 비양도예요.
이 길은 진짜 안 가본 길 같은데.
이게 성감도 쫙 있잖아요.
예. 양쪽으로는 양배추밭, 파, 브로콜리 등등이 심겨져 있는, 와, 마늘도 있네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런 동네의 중간을 저희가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양배추가 여기는 적채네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이보리빛이 아니라 그 보라색 양배추 기억하시죠? 네, 그게 제법 심겨져 있는 동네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앞에 탑차 때문에 풍경이 조금 서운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동네 풍경 좀 정겨워서 네, 영상을 계속 찍고 있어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제법 시내죠. 네, 아파트, 빌라 이런 건물들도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야, 이 추운데 유채꽃 철딱서니 없이 한들한들 바람에 나부끼고 있습니다. 저 하늘에 까마귀 떼 보이시나요? 약간 까뭇까뭇하게 날아다니는 거 있죠? 전신주 주변으로. 네, 까마귀예요. 다 사라졌다.
성게알도 팔고.
<laughs> 자, 왼쪽에는 비양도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여기가 이제 한림항인데 저희 남편이 자기 아지트라고 소개를 하래요. 무슨 아지트냐 하면 여기서 남편이 그 보말, 뭐 조개 이런 거 좀 잡아오거든요.
삿갓 쪽에
삿갓 조개. 지금 한림항을 지나고 있는데, 네, 한림항의 실제적인
여기서 비양도 들어가는 배.
이렇게 모습들은 사실 좀 거칠거칠합니다. <laughs> 아름다운 풍경은 아니죠. 하지만 생활에 꼭 필요한 풍경이라 지나가는 길에 살짝 찍어봅니다. 이곳에서 비양도 들어가는 배가 있어요. 전에 우리 남편하고 갈 때 이 근처에 주차를 해놓고 비양도 들어갔다 온 기억이 있습니다.
비양도는 한 1시간 정도면 충분히 돌고 나올 수 있는 그 가장 정상에 있는 등대까지 찍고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조그마한 섬입니다. 우와, 파도가 여러분 엄청 세요. 보세요. 파도 보이죠? 이 정도 육안으로 파도가 보인다라는 건 정말 파도가 정말 센 거예요.
근데 이 좋은 바람에 저건 안 돌아가고 있네. 아, 여기 나중에 막 설치 중인가?
와, 저기 물오리. 아, 지나갔다. 아깝다. 이 마을과 바다를 사이에 두고 이렇게 다리가 있어요. 근데 저기도 다리를 사이에 두고 물이 있어요.
살아있네.
바닷물. 이거야?
응.
아, 이 플랜카드 이거 우리 남편 거예요. 우리 남편 이거 어저께 15개 붙였는데 벌써 누가 4개 떼갔다고 <laughs> 속상해 하더라고요.
전방에 과속
혼자서 열심히 붙였는데 먹고 살게 좀 놔두지. <laughs> 하기사 이게 또 양극으로 보면 뭐 된다 안 된다 찬반론이 많겠지만 패스하겠습니다. 그건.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한림 해안길을 저희는 지금 드라이브하고 있습니다. 아, 여보, 저기는 아직 공사가 덜 끝났네. 덜 끝나서 가동을 안 한 건가 봐. 네, 풍차 얘기했어요. 풍차를 지금 세우고 있는 중이라 바람이 이렇게 좋은데도 아직 가동을 안 해서 발전이 안 되고 있는 거죠. 이제 저희는 저희가 목적지로 가고 있는 카페에 다 와갑니다.
요즘은 장사를 하나. 우리도 안 하네. 아, 나 지금. 요것도 지금 까먹었네. 생각 중에 뭐라 할까 하고.
네, 이 카페입니다. 카페 모양이 약간 반원으로 동그랗게 생긴, 네, 비양도 정말 잘 보이죠? 어우, 손 시려. 일단 들어갈게요. 네, 비양도 view가 아름다운 한림 해변의 마노앤디토입니다. 네, 이곳은 카페이자 카페 사장님께서 플로리스트라 꽃들이 굉장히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실내는 차근차근 보여드릴게요. 자, 귤칩들과 베이커리. 이 집 베이커리 정말 맛있어요. 손님들이 극찬을 하는 그런 착한 카페입니다.
사장님, 창 뭐가 있어요?
이 베이커리 한번 보세요. 비양도조예요. 그러니까 비양도의 모양으로 만든 그런 케이크입니다.
와우, 이거 맛있겠죠? 제주 귤 파브르통. 네, 실내를 한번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입구에 들어오면 이렇게 마노앤디토, 아, 예, 보이네요. 이렇게 원두도 팔고요. 드립할 수 있는 커피도 일회용으로 또 팔고 있습니다. 이 집 커피 굉장히 맛있어요. 착하고 맛있는 커피. 제주도민들이 오면 네, 음료 10% 할인입니다. 오, 굉장히 클래식하죠? 스피커. 이 색감 한번 보세요. 이거 직접 사장님께서 다 칠하신 거래요. 자, 성탄이라 트리가 많이 준비되어 있고요. 와, 트리 울타리를 지나서 저희는 차 마시러 들어갈 예정입니다. 플로리스트가 운영하는 카페답죠? 중간쯤에 이렇게 레몬수가 마련되어 있고요. 저희는 주로 어디서 커피를 마시냐면, 네, 이렇게 약간 좁은 복도를 지나서 이곳이, 오, 지난번에 왔을 때하고 다르게 테이블 세팅이 바뀌었네요. 야, 밤에 조명 켜면 정말 이쁘겠어요. 자, 여기 앉아서 이렇게 차를 마시면요. 네, 제가 한번 이 끝에 있는 여기 테이블에 앉아 보겠습니다. 네, 비양도가 너무나 정직하게 보이는 비양도 뷰 맛집 카페 마노앤디토. 잠시 후에 음료 나오면 잠시 보여드릴게요. 벽은 또 이렇게 네, 갤러리 창을 만들어서, 야, 거울까지. 요거 거울이에요. 저는 잠시 피할게요. <laughs> 너무 이쁘죠? 아기자기. 정말 크리스마스 기분 나게 만들어뒀어요. 창틀에 이렇게 또 예쁘게 꾸며두었어요.
아, 여기 인터넷 여사에 팔다 많아.
오늘 바람이 세서 파도가 굉장히 눈에 띄게 굵어요, 여러분. 자, 야자수 바람, 제주 바람입니다. 흔하디 흔한 바람입니다. 놀라지 마세요.
되나 모르겠다.
플로리스트가 내준 네, 트레이에 이렇게 아름다운 장식이 같이 있습니다. 저는 자몽티를 시켰고요. 당신은 뭐죠? 레몬?
응.
레몬차.
자몽, 시나몬.
자몽 애플 계피 시나몬. 죄송합니다. 자몽 애플 시나몬 <laughs> 차입니다.
카푸치노.
카푸치노. 네, 저희들은 이렇게 맛있는 차로 이제 담소를 한번 나누고 좋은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애월아낙이었습니다.